먼저 에이지어웨이 프라이머 베이스로 브러쉬를 이용해 피부결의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자연스럽게 발라준 다음 피부 속 빛나는 윤기와 생기를 채워주는 에이지어웨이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 내추럴 베이지 컬러를 브러쉬를 이용해 피부결을 따라 가볍게 여러 번 터치해 윤기 있는 피부로 연출합니다.
Tout simple, hein, juste comme ça. Pas du tout la même couleur qu'hier.
이때 피부 본연의 아름다움을 더하고 눈 밑 칙칙한 피부톤까지 밝게 표현해주는 다크서클 brightener로 화사한 피부를 연출해줍니다. 피부에 자연스러운 윤기를 더하고 건조함을 방지해 촉촉한 피부로 표현해주는 에이지어웨이 파우더로 가볍게 마무리합니다. 아메티스트 아이섀도우의 스톤 베이지 컬러를 브러쉬를 이용해 눈두덩이 전체에 자연스럽게 펼쳐 발라준 다음 퓨어 바이올렛 컬러를 눈 앞머리에서 눈 중앙 부분으로 둥글리듯 발라준 뒤 손가락을 이용해 포인트 부분에 한 번 더 덧발라줍니다.
Juste la base avec la couleur la plus claire. C'est tout simple, juste comme ça, très doucement. Je fais la base comme ça, légèrement.
underline 부분에도 스톤 베이지 컬러를 베이스로 발라준 다음 그레이스 퍼플 컬러를 가볍게 덧발라줍니다.
You happy, Jinsu?
아이 디자이너 펜슬 칠십구 호 블랙 컬러로 속눈썹 사이를 메우듯 라인을 따라 촘촘하게 발라줍니다. 이때 좀 더 매력적인 눈매를 위해 풍성한 컬링력과 선명한 블랙감의 리치 컬링 마스카라 칠십구 호 블랙 컬러로 속눈썹의 컬을 만들어 지속력을 높여줍니다.
Et après, on va en mettre un tout petit peu dessus avec une brosse Hera, par exemple.
매끄럽고 부드러운 사용감의 루즈홀릭 백삼십이 호 아메티스트 핑크 컬러를 다이렉트로 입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착력 있게 발라준 다음 아메티스트 립글로스 듀오 크리스탈 컬러로 촉촉함을 더해 광택이 살아있는 입술로 마무리합니다.
Ça change tout Quel beau teint. Alors je l'ouvre et alors, miracle, regardez la couleur.
아메티스트 블러셔의 베리 핑크와 페일 핑크 컬러를 브러쉬로 블렌딩하여 광대뼈 주변을 감싸듯이 자연스럽게 펼쳐 발라준 다음 아메티스트 하이라이터 쉬머 핑크 컬러로 가볍게 덧발라줍니다.
Ça fait vraiment super beau. Et après, je vais d'une à l'autre pour que la couleur vienne.